사랑의 티니핑, 하츄핑 시즌1 큐브, 시즌2 다이아 큐브, 시즌3 자물쇠 큐브, 시즌4 컵케이크 큐브, 시즌5 스타 큐브, 시즌6 프린세스 캐리어. 시즌1 하츄핑, 시즌2 다이아 하츄핑, 시즌3 플로라하츄핑, 시즌4 베리하츄핑, 시즌5 스타하츄핑, 시즌6 팬시하츄핑. 시즌1 송거울, 시즌2 하프, 시즌3 향수, 시즌4 핸드벨, 시즌5 글로우 퍼플, 시즌6 요술봉. 시즌1 QR 하트 메달, 시즌2 QR 다이아 메달, 시즌3 QR 자물쇠 메달, 시즌4 QR 디저트 메달, 시즌5 아크릴 스타 메달, 시즌6 프린세스 메달. 시즌1 티니하트윙, 시즌2 주얼하트윙폰, 시즌3 미스틱하트윙, 시즌4 슈가베리 팩트, 시즌5 슈팅스타 팩트, 시즌6 프린세스 팩트. 시즌1 프린세스 하트, 시즌2 프린세스 다이아 하트, 시즌3 프린세스 플로라 하트, 시즌4 프린세스 베리 하트, 시즌5 프린세스 브라이트 하트, 시즌6 프린세스 팬시 하트. 로고 시즌1 캐치티니핑, 시즌2 반짝반짝 캐치티니핑, 시즌3 알쏭달쏭 캐치티니핑, 시즌4 새콤달콤 캐치티니핑, 시즌5 슈팅스타 캐치티니핑, 시즌6 프린세스 캐치티니핑.